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내곡동 땅 셀프 보상 의혹을 숨기려는 오세훈의 가증스러운 거짓말, 부산 엘씨티 분양 특혜를 포함한 수십 가지 각종 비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는 박형준의 후한무치한 뻔뻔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과 부산시장 후보 지지도 일 위를 달리며 혹시라도 시장에 당선될지 모른다는 사실, 이런 걸 두고 나라가 미쳤다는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아무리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잘못했어도 엘에이치 투기 사태가 터졌어도 이건 아닌 거죠. 어떻게 저런 비리 덩어리들을 공직자로 선출한다는 말인지 저는 진짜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사월 이일과 삼일은 사칠 보궐선거의 사전투표일입니다. 소중한 한 표를 제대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자들을 뽑는다는 건 다시 과거로 돌아가자는 것과 다르지 않음을 기억해야 할 텐데요. 투표하면 저희가 이깁니다. 반드시 꼭 투표해 주십시오. 정확하게 사칠 보궐선거의 사전투표 전날인 일 일, 이 시점에 표창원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한 매체와의 인터뷰가 눈에 띕니다. 여당은 남의 적폐만 말할 게 아니라 자신을 돌아봐야 했다라는 하나마나한 소리를 하고 나선 이유는 뭘까요? 이게 뭔가 특별한 이슈가 있는 화두나 꼭 이 시점에 필요한 이슈가 아닐 텐데요. 이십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의와 공정이라는 이름으로 맹활약을 펼쳤던 친문 그룹으로 분류되던 그가 왜 느닷없는 이런 발언을 하고 나선 걸까요? 그가 노리는 건 뭘까요? 자신의 존재감? 아니면 이런 상황에 편승한 커밍아웃? 또는 언론에 이용당한 걸까요? 하지만 결론은 신간 출간으로 자신의 책을 알리고자 하는 인터뷰 기사였습니다. 뭐 먹고 살려는 간절함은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는 일은 안 했으면 합니다. 적어도 당신을 좋아하고 지지했던 사람으로 이건 정말 아닌 거죠. 지난 일 일 케이비에스는 단독으로 오세훈 국힘당 서울시장 후보가 도곡동 땅 측량 당시 자신의 큰처남이 현장에 있었다고 주장한 것과 관련해 큰처남의 행적을 추적해 보도했는데요. 오 후보의 큰처남인 경희대 송모 교수는 측량 당일 경희대 의료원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지난달 삼월 이십팔일 오세훈이는 거기 있었다는 방송편에서 큰처남의 알리바이를 집중적으로 방송해 오 후보의 사퇴를 촉구했었는데요. 이번엔 사진 증거까지 나온 겁니다.
네, 오세훈 후보의 내곡동 땅 관련 의혹은 오 후보 말처럼 이 땅이 개발지구에 포함되는데 특혜가 있었는지 또 부당한 이익을 얻었는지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의혹을 해소하려고 내놓은 주장들이 의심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땅 측량 때 장인 말고 입회한 한 명을 놓고 경작인과 측량팀장은 오세훈 후보다. 또 오 후보는 큰 처남인 송모 경희대 교수다. 이렇게 주장이 다릅니다. 이 오 후보 측은 큰 처남이 측량에 입회하느라 같은 날 대학원 행사에도 참석 못했다는 취지의 입장을 내놨는데 이 송 교수가 이 행사에 참석한 사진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 내곡동 땅 측량은 이천오 년 유월 십삼일 오전이었습니다. 오세훈 후보의 장인과 큰처남인 경희대 송모 교수가 입회했다는 오 후보의 해명이 알려지자 온라인에는 관련 자료들이 올라왔는데요. 같은 날 오후 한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경희의료원에서 병원 경영 엠비에이 과정 수료식이 있었고 송 교수가 참석했다는 경희의료원 공지문과 송 교수가 당시 찍은 사진들입니다. 오전에 측량을 입회하고 점심까지 먹은 후 어떻게 한 시 반에 시작하는 행사에 참석할 수 있었느냐는 의혹이 일었는데요. 그러자 오 후보 측은 송 교수는 해당 행사에 있지 않았고 저녁 감사패 수여식에만 참석해 사진을 찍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수료식 참석자들을 수소문해 당시 사진 수십 장을 입수했는데요. 엠비에이 과정을 수료한 경희의료원 팀장급 이상 간부 사십 명과 경희의료원과 경영대학원 관계자들이었습니다. 한 시 반부터 시작된 수료식은 팀별 과제 발표와 평가, 수료증 수여, 감사패 전달 순서로 진행된 걸로 확인됐는데요. 송 교수가 맨 앞줄에서 과제 발표를 듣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사진이 여러 장 있었습니다. 또 셔츠 차림으로 마이크를 잡고 있는데 과제에 대한 총평을 하는 모습으로 보여졌는데요. 의료원, 대학원 관계자들과 함께 송 교수가 찍힌 이 사진, 수료증 수여가 시작되기 직전으로 추정됩니다. 가슴에 꽃을 달기 전인데 행사가 시작되자 다른 사람들은 모두 꽃을 달았는데요. 수료증 수여식 장면에도 송 교수의 모습이 찍힌 사진이 여러 장 있었습니다. 이후 송 교수가 감사패를 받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 송 교수는 시작부터 끝까지 행사에 참석했다는 것이 케이비에스 취재팀의 분석입니다. 교육을 마친 사십 명의 의료원 간부들로부터 감사패를 받을 정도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송 교수가 측량을 이유로 참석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쉽게 납득이 가지 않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송 교수의 입장을 직접 듣기 위해 케이비에스는 연락을 취했으나 닿지 않았습니다.
오 후보 측은 송 교수가 과제 발표와 수료증 수여 행사 참석 대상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감사패 수여식에만 참석했다며 기존 입장을 유지했는데요. 오세훈은 대한민국 국민을 끝까지 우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체적인 증거가 나왔는데도 말장난식 거짓말로 뭉개게 하며 납득할 수 없는 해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 일 여기에 결정적 증언까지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통해 공개됐습니다.
오세훈 후보의 장인 그리고 오세훈 후보와 함께 인근 안고을 식당에서 생태탕을 먹었다고 주장했었는데요. 당시 안고을 식당을 운영했던 황 선생님과 아드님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작인 김 선생은 이천오 년 유월 측량이 있었던 날 오세훈 후보 장인 그리고 오세훈 후보와 함께 안골 식당에서 생태탕을 먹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혹시 그날 기억하십니까?
네, 오셨어요.
아, 김 씨도 왔고 오세훈 후보도 직접 보셨습니까?
기억해요. 예. 예, 예. 잘생기셔가지고 눈에 띄어요. 그때는 그 오세훈 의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오세훈 의원님을 모시고 왔으니까 잘 좀 부탁한다고 맛있는 것 좀 해주시라고 주방에 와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어, 혹시 아드님도
하얀 면바지였을 거예요.
하얀 면바지.
하얀 면바지, 이 반듯하게 이렇게 하얀 면바지에 어, 신발이 그, 그게 그 페레가모? 예, 예.
예. 나이가 지긋한 분이 한 분 계셨던가요?
나이가 좀 드신 분 한 분 계시고 오세훈 후보는 좀 잘생겨서 <laughs> 그래서 더 기억이 나고 점심시간이 넘었으니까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가.
어,
아니, 오시, 오셨으면 오셨다고 말씀을 하시지 그렇게 높으신 분이 왜 거짓말을 하시나 싶어갖고요.
뭐 사실 그 주변에서 좀 만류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방송이나 토론회를 이런 걸 보면서 인간으로서 뭐 잘못도 할 수 있고 잘못은 반성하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이런 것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지도자로 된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건 아니다.
이천오 년 유월 십삼 일 당시 점심 식사를 한 것으로 알려진 내곡동 안고을 생태탕집 사장님과 아들이 출연해 오세훈 후보를 봤다는 결정적 증언을 했는데요. 더 구차한 변명이 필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인간이라면 사퇴를 해야죠. 뭘 더 버티고 있습니까?
이래도 기억은 겸손한가요? 오 후보는 분명 현장에 있었고 개발도 되기 전에 내곡동 땅을 측량했습니다. 또 셀프 지정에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겼는데요. 누가 봐도 명백한 사실인 거죠. 오세훈의 경이로운 거짓말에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큰형의 알리바이, 경작인의 증언, 측량팀 팀장의 증언, 안고을 생태탕집 사장님과 아들의 증언. 더 필요한 게 뭡니까?
도곡동 땅 하늘이 두 쪽 나도 제 땅은 아닙니다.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는데 그 이상 무슨 표현이 필요합니까? 뭐 도곡 땅이 어떻다고요? 비비케가 어떻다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저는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